오늘은 임포스터 탈퇴 소식을 전하려고 합니다. 되게 오랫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죠. 그래서 제가 오늘은 클럽에서 탈퇴를 하겠다고 공지를 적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지금은 스폰지밥 이벤트 기간이어서 탈주가 안 되고요. 그래도 다른 클랜원분들도 정착할 시기가 있어야 되니까 탈퇴 육 일 전에 미리 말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후, 마음이 아프다. 아, 여러분 작성을 다 완료했고요. 되게 보내는 게 마음이 무겁네요. 보내겠습니다, 일단. 으악, 보냈다. 으악. 아, 여러분 클럽을 탈퇴한다고 보내뒀어요. 아, 제가 탈퇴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일 차적으로 클럽 이름을 어몽어스가 유행할 때 지었잖아요. 임포스터라고. 클럽 이름이 옛날부터 되게 조금 질렸다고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아무래도 유행 탈 때 지은 이름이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판이 쉬어가는 분위기였거든요, 임포스터가. 조금 야망이 생겼습니다. 제가 이제 총 트로피 일 위 찍고 올 천오백 brawler 달성하면은 경쟁전 일 위도 찍고 할 거거든요. 올 brawler 일 위도 찍고 하니까 클럽까지 조금 일 위를 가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빡게 많은 클랜을 다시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 저 하나 때문에 막 몇 년 동안 운영하던 임포스터의 체제를 변경하고 싶진 않고 그냥 제가 새로 클랜을 만들어가지고 어, 트로피 높은 사람을 위주로 모으는 클랜을 하나 운영해보고 싶습니다. 자, 이제 우리 클럽원 구만 팔천 점 임포스터 brawler분이랑 레드 애플님 이렇게 불러가지고 삼 인 큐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가보겠습니다. 한 대, 두 대, 세 대, 그렇지, 바로 다 맞춰주고 이거는 빠지지 안전하게. 궁수는 어차피 잘 돌아서 위험하면 그냥 빠져주면 됩니다. 양각 잡아주고, 그렇지. 가젯 뒤로 간 거 같죠, 상대? 오케이. 이거는 딱 여기까지만. 괜히 내절하지 말고. 한 대. 아, 이거 벽 깨는 게 없으니까 참 난감하구만. 내가 궁을 빨리 채워야 돼. 나이스. 벽 깨주고 가자. 켄지가 오른쪽에 있으니까 일부러 왼쪽으로 빠져줬습니다. 켄지 궁 조심. Good. 하이가 참 쉽죠?
이거 하차로 찢기자. 도망쳐! 도망쳐! 오! 오! 이걸 잡았어. 이걸 잡네? 너무 추하게 이겼나? Good. 아니 그냥 하차공 면전에다가 박아버린 게 개웃기네. 근데 근데 너 그렇지. 궁슛! 아, 아슬아슬했다. 아슬아슬했어. 느낌표. 양각? 그렇지. 이런 뻔한 거에 당해주다니. 너희는 져라. 점수 맛있고. 자, 다음 판. 한 대, 두 대. 그냥 가지 박아버리고, 꼬우면 가지 박아버려, 바로. 까비. 그렇지, 한 대 백업 봐주고. 이런 느낌으로다가. 삼 대 미드잖아. 사이드 힘든 거 봐주고. 그렇지. 이게 파이퍼거든. 공 올려주고 천천히 갑니다. 뭐가 또 짤 게 뻔하기 때문에 얘 깨고 천천히 가자. 왼쪽 벽 뒤로 빠져주고. 그렇지. 이러면 못 때리죠. 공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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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걸 사네. 와우. 그래도 임포스터 대표인데 이 정도 클래스는 있어야 되지 않겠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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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양각, 양각, 양각이요, 양각. 브롤스타즈 팀게임이야. 그렇지. 하차썰 그냥 달려서 패스 주자. 나이스. 제 하차 그냥 이송용으로 켜줍니다. 안 썼으면 골 못 넣었어. 뭐야 저거. 말 그대로 목이네요. 자, 백업. 그거야, 그거. 이게 임포스터잖아. 와, 삼근접 실화임? 근데 삼근접이라 해도 켄지가 너무 무섭기 때문에 무자비하게 패줘야 됩니다. 원거리일 때. 한 대. 아, 켄지 데미지 감소 꼬라지 봐라. 어, 들어와봐. 들어와봐. 위에 보는 척하고 무심한 척 이쪽 째주기. 그렇지. 무심한 척 째주기. 이거 앞에 써야지 우리 팀 벽 안 깨져요. 이런 센스. 궁 쓸 때도 거리 계산 이렇게 사소하게 해주면 좋습니다.
아, 이거 살짝 위로 올라가 주셨으면 팽 맞았을 텐데 이게 스크림 하니까 확실히 팀 포지션이 어떻게 때려야 될지 판가름이 나더라고, 상대를. 그래서 요즘 조금 포지션에 대해서 예민해졌습니다. 깊어지고. 여기 벽 부수고 천천히 가자. 뭐야 이거? 어? 아니 이게 이게 닿네? 닿네? 아, 근데 방금 꿀 못 넣은 거 좀 아쉽다. 한 대 그냥 맞추고. 오, 이거 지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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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제발. 제발, 그냥 붙어, 그냥 붙어. 나이스. 켄지 보호막 풀림 때립니다. 이렇게. 패스, 앞으로 차도. 그렇지.
하이퍼차지.
좋아요. 와, 파이퍼 이영국 모임. 호호호호. 그냥 골 받으니까 성가지 봐가지고. 뭐야! 잠깐만. 위험했고. 허. 왼쪽으로 빼요. 이거 팽 오른쪽에 있으니까. 제발. 아, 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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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. 골 받으니까 성가젯. 넣었다. 짜! 이거거든! 이거야. 이게 파이퍼지.